그런 말 있잖아. 집은 파는 게 아니라고 막 그런 말도 있는데, 오늘은 그냥 내 일기 같은 얘기 하나 해주려고 그래. 좌우명 같은 이야기라고 할까? 내가 해주고 싶은 얘기 중에 하나는 이런 거야. 과거는 항상 옳다라는 거. 왜냐면은 과거에 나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의 나가 존재하는 거잖아. 그리고 과거에 우리 보통 내가 어떤 선택을 하든지 간에 그 순간에는 많은 고민을 하다가 최선이라고 생각하는 선택을 하지. 근데 조금 지나고 나서 생각해 봤더니 후회되는 일들이 있지. 과거를 부정하면 미래는 사실 모두가 다 잘못된 일이 돼버리고 말거든. 그래서 과거의 나의 결정은 무조건 현재의 나를 만드는 거고, 그래서 옳다고 믿어야 되고, 그리고 그 당시에 최선의 선택을 했다라는 거지. 참 웃긴 게 뭐냐면은 중이 제 머리 못 깎는다 그러잖아. 내가 막 이런 이야기를 남들에게도 많이 하지만 장기나 바둑도 본인은 제대로 잘 못 두면서 훈수 둘 때 기가 막히게 수가 보인단 말이야. 나도 말은 이렇게 하지만 정작 내가 했던 후회, 이런 것들을 좀 얘기를 하려고 그래. 첫 번째는 내가 IT를 선택했던 거야. 대학교를 갈 때 전산이라는 거를 선택을 했고, 물론 그 결과로 지금의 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후회를 한다고 하긴 뭐 하지만, 그때 다른 선택을 했었으면 나는 어땠을까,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해봐. 그리고 또 하나 하고 있는 나의 그 후회랄까? 좀 아쉬움이 뭐가 있냐면은, 내가 나의 자산을 줄인 거야. 결과적으로 내가 가지고 있던 자산을 이제 매각을 했었는데, 지금 살고 있는 집을 비과세를 받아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막 이런 고민을 많이 했었어. 그래서 지금 집 외에 가지고 있던 어떤 자그마한 집들을 정리를 한 거지. 정리를 하고 나서 조금 시간이 지나고 나서 보니, 자산이라는 거는 한번 획득하기는 굉장히 어렵지만 내가 줄였을 때 다시 그 자산을 내가 획득할 수 있을 것이냐, 아니면 그 규모의 어떤 것을 할 수 있을 것이냐, 이런 걸 생각해 보면 굉장히 어려워. 그런 말 있잖아. 집은 파는 게 아니라고 막 그런 말도 있는데, 내가 어떤 자산을 줄일 때는 반드시 그 자산이 더 좋은 자산을 획득하거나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어야 돼. 정말 살 수 없는 지경이 됐다거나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을 때 그거를 매각을 해야 되는데, 나는 비과세라는 달콤한 유혹에 흔들렸던 거지. 그래서 다른 것들을 정리하고 나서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 아, 좀 후회되는 일이었다는 거야.
자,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이제 저런 거야. 무주택인 사람이 있고 1주택인 사람이 있어. 그러면 어떤 사람이 자신의 자산을 좀 더 지킬 수 있었을까? 벼락 거지, 벼락 부자 뭐 이런 얘기 하듯이 무주택인 사람이 지금 1주택이었던 사람을 넘어설 수가 없었잖아. 그것처럼 그럼 1주택인 사람이 더 많은 자기의 자산을 키우기 위해서는 어떻게 써야 됐을까? 주택 외에 다른 자산을 더 획득하는 방법도 있었겠지만 무주택과 1주택을 비교했을 때라면 1주택이 아니라 다주택으로 갔을 때 더 많은 자산의 증가를 가져올 수 있었던 거지. 그리고 우리가 자산을 가지고 있을 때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더라고. 내가 매각하고 나면 그 차익만 내가 활용할 수 있는 돈이 되지만 그때는 이미 취득세가 됐든 양도세가 됐든 많은 세금에 의해서 자산이 줄어드는 효과가 있는데 그 자산을 그대로 보존하고 있잖아. 그러면 뭐 여러 가지 대출을 활용한다거나 아니면 남들에게 빌려준다거나 해서 활용할 수 있는 기회가 더 많다라는 거야. 아까 얘기했듯이 비과세를 받고 지금 집을 매각을 하려고 마음을 먹었었지만 지금은 다시 마음을 바꿨어. 최대한 오랫동안 지키기로. 그러면서 마음속에 이제 가진 생각은 이런 거지. 자산은 늘리기만 하는 거다. 줄이는 것이 아니다. 줄이려면 줄인다는 표현보다는 바꾼다라는 표현이나 더 키운다라는 표현을 쓰는 게 더 맞겠다. 그러면서 지금의 주택정책이나 이런 공급 계획들 보면 굉장히 먼 미래는 뭐 달라지겠지만 짧은 미래는 뻔히 보이는 것 같아. 지금 막 보유세가 늘어나고 이런 거는 보면은 국가의 세금을 기하급수적으로 막 키우고 있어. 그러면서 사람들이 주택을 구입하는 부담이 늘어서 수요가 계속 줄어들고 있는 거야. 실질적으로 수요가 줄어드는 게 아니라 그냥 막고 있는 거라는 거지. 그래서 사람들이 가질 필요가 없게끔 만드는 그런 정책을 펴야 되는데 가질 수 없는 정책을 피고 있는 거야. 결과적으로는 공급이 줄어들게 될 것이고 이건 다시 가격 상승을 가져오게 된다는 거지. 그래서 이때 하나가 됐든 두 개가 됐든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잘 지켜낸다면 정말 남들이 따라오지 못하는 그런 사다리에 올라타게 된다라는 거지. 나도 조금 시간이 지나면 또다시 고민하게 될 거야. 비과세를 선택하고 똘똘한 한 채 뭐 이런 쪽으로 계속 갈 거냐, 아니면 계속해서 자산의 증가를 선택해서 규모를 키워갈 것이냐. 이제 그걸 또 결정해야 되는 순간이 오면 그때 당시에 나는 또다시 최선의 선택을 하게 되겠지. 그리고 그게 최선이라고 믿게 될 거야. 지금 뭐 내 이야기에 빗대서 얘기를 했지만 이런 살면서 정말 많은 이런 갈등과 고민에 빠지게 되는데 선택하는 거에 있어서 너무 주저하지 않았으면 해. 왜냐면 어쨌거나 우리는 그 순간까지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하면서 선택을 하게 될 것이고 그 선택은 항상 우리는 최선의 선택을 하게 돼 있거든. 그래서 과거에 너무 집착하지 않았으면 하는 나는 말을 해주고 싶었어.